중앙회장님께 축사 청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뭐 훌륭하신 분들이 구미에 많이 계시고 축사나 격려사 하실 분도 많은 줄 아는데, 저는 그 거꾸로 구자근 후보한테 잠시 그 인사를 할 기회를 좀 달라고 오히려 부탁을 드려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예, 전라북도 김제에서 왔습니다. 전북에서 왔고 또 생활은 주로 서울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구미까지 와서 구자근 후보 개소시에 이렇게 마이크를 잡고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된 동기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뒤에 조금 조용히 하셔갖고 제 얘기를 좀 간절히 좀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이곳 구미를 매년 일 년에 한 번씩 예, 구미에 옵니다. 특별한 날에, 특별한 날에 오죠. 여기가 어딥니까? 여러분, 여기 구미가 어딥니까? 구미는 우리 박정희 대통령 각하 생가가 있는 데입니다. 그래서 박근혜 박정희 대통령 생가에 탄신일 때마다 제가 군복을 입고 질서봉사를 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저를 아시겠지, 언제 얘기하니까 아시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제가 왜 여기 구미 와서 구자근 후보를 위해서 뿐이 아니라 왜 마이크를 잡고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립니까? 서울에서 이렇게 소문을 듣고 지방에서 이렇게 소문을 듣더니, 아니 여기 구미에 무슨 진박이 있니 친박이 있니 진실한 사람이 있니 그런 얘기가 들려서 제가 내려왔습니다. 여러분, 구미 사람이 진박 친박 진실한 사람이 아닌 사람 한 사람이도 있습니까? 솔직말로 당선되면 얼굴 보기도 힘들고 당선되면은 구미에 살지도 않을 사람, 당선되자마자 서울에 갈 사람, 당선되자마자 구미를 떠날 사람이 중요합니까? 먼 속담에 가까운 이웃이 좋습니까? 먼 친척이 좋습니까?
저는 우리 구미 시민들한테 이걸 묻고 싶습니다. 존경하는 구미 시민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이 하늘에서 내다보고 있습니다. 누가 친박이고 누가 친박이고 누가 진실한 사람입니까? 누가 진실한 사람입니까? 저는 구미를 사랑합니다. 왜 구미를 사랑하냐면 우연한 인연으로 박정희 대통령 생가에서 수년간 봉사를 하다 보니까 여기에 훌륭하신 사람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그 중에서 또 내가 존경하는 우리 최병식 회장님 여기 계십니다. 이천십 년도에 최병식 회장님이 버스 두 대를 갖고 전라북도에 태풍이 와서 피해가 엄청 컸을 때 우리 구명, 구 최병식 회장님이 버스를 몰고 전북 전주에 와서 팔을 걷어먹고 진땅을 흘리면서 봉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전라북도에 와서 봉사를 할 때 처음에 피해 농민들이 그냥 대충 사진이나 찍고 인사나 하고 가겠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너무 현역 군인들보다 일을 잘하는 걸 갖고 마음의 동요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에 아마 역사상의 처음에 영호남이 이 거리를 좁힌 게 우리 최병식 회장이었습니다. 우리 최병식 회장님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그래서 저도 구미를 사랑하고 그래서 여기 와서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마이크를 잡게 됐습니다. 존경하는 구미 시민 여러분, 내가 구미 여기 시민 여러분이 여기 와서 참석을 안 하신 분도 제 얘기를 분명히 들어주십시오. 하늘에 계신 박정희 대통령 각하가 어느 사람이 진박이고 어느 사람이 친박이고 어느 사람이 진실은, 진실한 사람인가? 진실한 사람이고 친박이라고 얘기하고 다니는 사람이 박정희 대통령 생가에 몇 번 왔고 현충원의 육영수 여사 박정희 대통령 묘소에 몇 번 왔는가 그분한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제 말이 맞으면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여기 진실한 후보, 내가 존경하는 최병식 회장님 그리고 구자근 후보한테 내가 몇 가지만 묻겠습니다. 구자근 후보님 잠깐만 나와주십시오. 아무리 바빠도 잠깐만 나와주십시오.
공개적으로 구자근 후보한테 제가 이걸 하나 묻겠습니다. 만일에 구자근 후보가 당선이 돼갖고 국회로 서울로 간다면 이사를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절대 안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나는 전라도에서 왔어요. 전라도. 나는 내 욕심 챙겨야지. 아까 우리 노인회장님, 노인회장님 욕심만 많이 챙기지만 나 내 욕심 좀 챙기겠습니다. 구자근 후보가 만약에 국회, 국회의원이 되신다면은 영호남 장벽을 깨는 데 도움을 주시겠습니까? 안 주시겠습니까?
당연히 도움을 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약속을 받겠습니다. 저는 여기 이 구민을 일 년에 많이 오면 한두 번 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이 있는 분하고 봉사하고 오는데 우리 박정희 대통령 각하 생가, 생가의 탄신일은 꼭 참석을 합니다. 그때 우리 구자근 의원님께서는 같이 동참하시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당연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큰 박수 한번. 저희, 저는 여러분들한테 간곡히 부탁합니다. 지금은 본선이 아닙니다. 지금 본선이 아니고 경선입니다. 지금 법관에 친박이니 진박이니 진실한 사람이니 하고 다니는 후보가 있다는데 여러분 절대 속지 않겠습니까? 예! 여러분 아마 내일서부터인가 그 경선의 여론조사에 할 때 그 이상하게 법이 바뀌어서 도의원을 해갖고 큰 정치를 하기 위해서 우리 구자근 후보가 출마를 했습니다. 그런데 도의원을 하다가 마무리를 못하고 나왔다고 뭐 페널티를 먹는다고 하는데 그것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구자근 후보한테 기분 좋으라고 드리는 말씀은 아닌데 구미가 내가 어저께 왔어요. 어저께 왔어요. 어저께 와서 시장을 좀 돌고 여러 번 만났더니 뭐 대한민국에서 제일 힘 있는 데가 어디냐고 뭐 요새 힘 있다고 이렇게 뭐 솔직히 얘기를 까불고 다니는데 대한민국에서 최고 힘 있는 데가 구미 아닙니까?
어? 구미 아니에요? 그러면은 박정희 대통령 각하가 있었던 곳이고 그 후위가 박근혜 대통령이 그 딸이 대통령인 데가 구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힘 있는 구미를 낙후된 사람이 누구입니까? 한번 반성해 보시죠. 뭐 힘이 얼마나 있습니까? 나는 국회의원들 여러 번 아는데 힘 따로 필요 없어요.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힘 있는 거예요. 예? 장관하고 차관했다고 힘 있습니까? 그 사람 구미 얼마나 구미를 위해서 예산을 주고 구미를 누가 얼굴도 모르는 사람 많을 겁니다. 전 다시는 그런 실수하셔서는 안 됩니다. 예! 여러분들이 지금 구미의 자존심을 지키려면 구자근이를 압도적으로 경선에서 여러분들이 압도적으로 여론조사를 해주셔갖고 본선에 가게 해야지 힘이 실려. 지금 뭐, 뭐 좀, 뭐 벼슬 좀 했다고 힘 있어요? 그럼 힘 있을 때 여기 구미를 위해서 뭐 해, 아니 뭐 하는 거 아는 사람 한번 손 한번 들어서 저한테 얘기해 주십시오. 구미가 지금 어저께 내가 와서 몇 군데를 들리고 시장 조사를 해봤더니 그렇게 잘 되는 장사가 안 된다고 합니다. 삼성도 베트남으로 다 이사가고, 또 제가 할 얘기 많은데 뭐 선거법상 말씀을 다 못 드리고 내가 그냥 전라도, 전라도 말로 거시기 하는데 거시기가 거시기 아닙니까? 여러분, 요번 경선에 이거 본선 아닙니다. 여러분 전화 잘 받으셔갖고 여론조사 해가지고 압도적으로 구자근이를 보내주시겠습니까? 약속하시겠습니까? 그러면은 여러분 믿고 저 거시기 할랍니다. 그럼 거시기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드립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사랑하는 사람들 모임 봉사단 김찬식 중앙회장님의 축사 함께 하셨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